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coffee.
그냥 뭐,
These last few weeks have
음,
그냥
been exhausting.
일주일에 두 개씩 내가 원하는 대로 뭐 돈을 많이 벌려고 하면 매일매일 쇼츠도 올리고 해야 되겠지만 나는 지금 버는 이 돈이
음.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음, 홍보, 홍보도 있고 뭐 그치, 그치.
음, 회사 돈, 미용으로 돈 버는 거지.
홍보용인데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뭐 일석이조니까
Can you come
뭐 구글에서 준다는데 안 받아줄 순 없잖아.
Waking when the sun's down,
나 나중에 나이 먹으면 이렇게 이런
뭐 주면 받는 거고.
Waiting for the calm down.
색깔, 이거 노랑 있잖아.
Walk these streets with me.
응.
쇼커트 짧게 쳐서 저런 색깔 머리 해보고 싶어.
I'm doing decently.
아, 하면 되지.
Just glad that I can breathe.
할 수 있을까?
Yeah. I'm trying to
와.
머리털 다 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머릿결 다 빠지는 거 아니야?
응?
<laughs> 머리가 약해가지고.
자기야, 저기 뭐야. 그냥 하고 싶으면 하는 거야. 난 요즘에 지론이 그렇거든.
자기 미용실 그만둬도 나 그거는 해줘라.
These last few weeks
자기 그거 언제든 하면 돼, 언제든. 이렇게 머리를 길게 하는 것도 나는 그냥 하고 싶으면 하라주의거든.
지금 자기는 머리 손질을 잘하는데.
아니요, 그냥 뭐 하면 되지 뭐. 여행도 가고 여행 가는 것처럼 하면 돼. 뭐 아니면 뭐 기르면 되고.
머리를, 머리를, 응.
응. 그냥 한번 해보면 돼.
Ain't got much to do.
해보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야. 어머, 자기 원래 잘하잖아.
우리 지금 파워댄스에
Scrolling patiently.
음.
역북에,
It's all the same to me.
어디 원장님이야?
Just faces on a screen.
이름이?
Yeah.
음,
I'm trying to realize
뭐였더라? 그, 이거 뭐라고 그랬나?
아,
it's alright to not
그 거기
음.
be fine
역곡동.
거기에 뭐 네일도 하고 그러는 데지?
응, 응,
음, 그 원장님은 알겠네. 내가 거기서 네일도 했었거든.
응,
어, 잘해. 그 선생님이 바뀐 걸로 알고 있거든. 내가 처음에 그, 거기에서 내려오면 바로 하잖아.
응.
And there's one thing that I
미용실 안에,
내려오면은, 어, 그러니까 이 층에 미용실 안에 있잖아.
어, 어,
나도 거기서 했었는데 나는 이제 거기 하는 데, 그러니까 마사지 하는 데에서 하니까 하는 거고 뭐 시간 안 되면 가, 거기 가서 하기도 하고 그 전에 선생님이 할 때 거기서 끊어놓고 했었지.
음, 음,
거기 뭐 쪽문에서 내려오면 바로잖아. 손님들 많으시더라고. 내가 미용한다고는 안 했거든. 어차피 협회 가서 뭐 그거 하게 되면 얼굴 보겠지만 내가 미용한다라고 얘기를 안 했어. <laughs>
음.
You come through.
혹시 부담 가질까 봐.
음.
내가 가서 있으면 혹시 부담 가질까 봐.
Drinking all this coffee.
아, 그냥 뭐 뷰티 쪽에 있어요.
Weeks have been exhausting.
그러고만 말았지. 제가 좀 좋아해요, 이런 거를. 그냥 그러고만 말았지.
Imagination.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서로 부담 가면 안 되는 거잖아.
Can you come through?
그게 머리 한 건 아니고, 머리 한 건 아니고, 네일만 한 거고?
응? 음, 나는 내일만 했지. 아유, 머리는 나는 우리 원장님들 한 두 달에 한 번씩 모여, 우리 원장님들끼리.
음,
우리 집에서도 모이고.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그 같이 여행
Can you come?
음, 다른 원장님들이랑 같이 모여서 밥도 먹고,
I might lose my mind.
음,
Waking when the sun's down, riding all these highs,
저녁, 저녁 내내 얘기도 하고, 어.
좋네.
waiting for the calm down. Walk these streets with me.
그럼 그렇게 해서 원장님들끼리 한 두 달에 한 번씩들 모여.
I'm doing decently. Just glad that I can breathe.
음, 가서 이제 또 놀러 안 가?
Yeah.
비키니 입고 가야지 또.
I'm trying to
<laughs>
지금
realize it's alright to not be fine on your own.
삼월 달에 저기 호텔에서 뭐 행사 있어서 한번 갔다 오고,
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coffee.
다들 이제 또 뭐 한번 가시겠지 뭐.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아유,
I'm lost in my imagination.
다 먹어.
하나, 하나 더 먹어봐.
어우, 못 먹어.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맞나?
아,
Can you come through?
배부르지?
음. 나 오기 전에 고구마 구워 먹었어.
아우, 나 고구마 안 썩고 저거거든.
Ooh, yeah.
맛나더라고. 나 지금 처음으로 호박고구마 안 버리고 끝까지 다 먹네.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Can you come through?
호박고구마가 잘 쪄져.
Ain't got much to do.
조금만 추워도.
Too old from my hometown.
원래 장소를 옮기지 말고 옛날에 우리
Went to bed at noon.
그래,
Couldn't put my
시골집에도
맞아. 고구마빵 있었어.
phone down. Scrolling patiently.
고구마 그, 음,
윗목에다가.
It's all the same to me.
올목에다가 해서 우리 먹었잖아요.
Just faces on a screen.
어, 맞아, 맞아.
Yeah.
그래서 방에 둬야 되고 그 다음에 옮기지 않아야 된다요.
I'm trying to realize it's alright to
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불 뗄 때,
음.
not be fine on your
때 그거 구워 먹었어.
그치.
own.
아, 세상에. 옛날에 우리 그 칠십 년대지?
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그렇지.
음.
학교 다닐 때는 참 우리나라 못 살았어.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그래갖고 수수깡 하나 있으면 나는 그때 그, 그 먹었던 물고구마가 나 아직도 생각나던데.
I'm lost in my imagination. And there's one
맛있었지.
물고구마 끝내주지 않아?
thing that I need from you.
겨울에는 더 달잖아.
Can you come
그치.
가마솥에다가 이제 뭐 도토리 이렇게 엎어가지고 찌잖아. 그러면은,
나는 그 물고구마 정말 대접 하나 얹고 찌면 찐덕찐덕하니 나, 나 그런 걸 먹고 싶다니까.
음, 어, 맞아.
Ooh, yeah.
안 해먹었어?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여름에 학교 갔다 오면 엄마가 그 밀가루에다가 저기 막걸리 먹고 비벼가지고 강낭콩 이렇게 듬성듬성 넣고
Can you come
술빵?
찔빵.
아유,
아, 학교 갔다 오면 엄마가 그거 쪄놓은 날이 최고였어, 아주 그냥.
그거 안 먹고 자란 사람 있어?
음, 너무 맛있었지, 여름에는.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끝내주지.
Can you come
그 돈복콩 빨간 거 달짝지근해가지고.
음, 음,
아, 그건 잊을 수가 없지, 진짜.
음, 음. 그 술빵 맛을 진짜 잊을 수가 없어.
요즘에 술빵은 퍼석퍼석하잖아요.
너무 맛없어. 그 생각해서 몇 번 해 먹었는데.
有真爱，我只能
근데 아우, 근데
맛 없어요.
说试 试看我的爱。
그때 막 그 진짜 간직하고 맛있었어.
想要你听到 我的情歌，最简单的情歌，有点闷的情歌，因为我怕你觉得我只是说说的，以为我在骗人，感觉你会污染我。
그때는 뭐 먹을 것도 없었고 뭐 쫀득쫀득했지 진짜. 진짜 죽여줬지. 그때 그 엄마의
如果你愿意相 信我的男子气，可以比一比笑了，我也相信你的心，你的孩子气。
그 연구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 음. 근데 맛있더라고. 아, 우리 옛날 사람이야.
그럼 우리나라 너무 발전했다 진짜.
Boy, so can you just trust me, trust me, and I can just trust you, trust you, and we can just trust me, trust me, and I can just love you, love you.
지금 완전히 성공한 것 같아. 지금 중국하고 북한까지 비겼어. 지금은 공산국가.
想要问你信不信我的爱，我是谁都能保护你，因为爱。
자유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如 果你问信不信有真爱，我只能说试试看我的爱。
그래서 얼마나 무서운 거야. 이 조그마한 나라에서 그것도 다리가 갈라져가지고 이렇게 진짜 방산이며 조선이며 뭐 세계 진짜 일 위를 다 차지했잖아, 우리나라가.
我怕你不懂我的性格，最认真
정말 대단한
요즘에
的性格，最厉害的角色。
거지.
케이팝도 봐봐.
因为你说看起来像爱玩的女生，以为我在骗人，感觉你会污染我。
하고 케이팝이며 정말 많아요.
如果你愿意相信我的男子气，可
난 자기가 더 대단해.
<laughs>
以比一比笑了，我也
아니야?
우리 엄마가 팔십구거든?
相信你的心，你的孩子气。
음. 어, 자기 고생 진짜 많이 했다.
Boy, so can you just trust me, trust me, so I can just trust you, trust you, and we can just trust me, trust me, and I can just love you, love you. 想要问你信不信我的爱，我是谁都能保护你，因为爱。如果你问信不信 有真爱，我只能说试试看我的爱。
아이고, 자, 한번 봅시다. 자, 여기가 붙인 곳이고요. 여기가 본래 머리고 붙인 곳이라서 자, 커트 좀 할게요. 커트 들어갑니다.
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내가 너무 귀여워. 갱년기인 거요?
I'm lost in
나도 더워 지금.
자기도 더워?
my imagination.
무더위를 했는지 머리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laughs>
달아오른 거 봐.
from you.
아니,
횡단보도로
Can you come
자기,
어.
through?
자기 왜 머리가 이렇게 달아오른 거야?
아니, 어, 오늘 아무것도 안 바르고 있었거든.
Yeah.
좀 씻었어, 지금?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하고 올라왔어?
You. Can you come through?
그 뒤로부터 안 내려간 것 같은데?
I might lose my mind.
자기 걔네들도 아직도 그냥 올라오네.
Waking when the sun's down, riding all these highs, waiting for the calm down. Walk these streets with me. I'm doing decently, just glad that I can breathe.
이렇게 해야 올라오는 거야.
Yeah. I'm trying to realize it's alright to not be fine on your own. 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I'm lost in my imagination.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